경계 이상심신 인세에게 목장지는 거 말아다 말아나. 오늘부터 시월 초하루는 우리가 해마다 교통안전기도 불설소재 길상다라니를 백팔 독씩 하고 교통안전기도를 칠 일 동안 합니다. 이 사회가 대단히 교통수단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그것을 안전하고 정말 잘 아무 무탈하게 우리가 지내야 되기 위해서 해마다 교통안전기도를 합니다. 오늘 교통안전기도는 여기 이제 끝나고 난 뒤에 또 차를 전부 돌면서 불설소재 길상다라니를 같이 돌면서 하겠습니다. 자, 합장하시고 자료를 같이 읽읍시다. 어떤 때는 한 가족 중 부모나 자식, 형제나 부부 가운데 한 사람이 먼저 죽고 한 사람은 살아남아 서로 슬퍼하고 애달파하며 그리움과 근심에 얽매이고 마음은 비통하여 서로 잊지 못하며 날이 가고 해가 지나도 맺힌 마음은 풀리지 않느니라. 나 이것은 이제 무량수경 하본에 나오는 <clears throat> 어리석음에 대한 허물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바세계에 살아가면서 우리 중생들이 어리석기 한이 없다. 그 가운데서도 또 친척이 서로 그리워하는 허물, 이 어리석음이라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떤 때는 한 가족 중 부모나 자식, 형제나 부부 가운데 한 사람이 먼저 죽고 한 사람은 살아남아 서로 슬퍼하고 애달파하며 그리움과 근심에 얽매이고 마음은 비통하여 서로 잊지 못하며 날이 가고 해가 지나도 맺힌 마음이 풀리지 않는다. 가슴에 꽉 맺혀 있으면 이거 화병이 되는 거야. 화병이 되어서 어? 그냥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열이 나고 아무리 추워도 열이 나고 어? 그런 거야. 차례대로 순서대로 가는 것은 그래도 괜찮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 한은 평생 살아있는 가족들에게는 평생 간다. 가족 중 부모나 자식이나 형제, 부부 가운데 먼저 가고 살아남아 있는 사람은 정말 그 슬픔이 한이 없어. 아무리 시간이 지난다 하더라도 죽을 때까지 그 슬픔을 가져가요. 지난번에 우리 신도회장님 사십구 제를 지냈는데 그 중에 육남매라. 육남매인데 한 사람도 앞세운 사람 없이 영감님 먼저 가셨지만도 그 보살님이 육남매를 다 잘 키워가 결혼 다 하시고 이제 들어가셨어요. 그 큰 복이야. 구십, 구십 넘어서 그렇게 간다는 것이 그게 큰 복이야. 그래서 그렇게 가게 되면은 평생 가족들에게는 그것이 남아가지고 그 어머니를 풀 수가 없어. 그래서 거기에 그리움과 근심에 얽매여가지고, 응? 곧 문 열고 쑥 들어올 것 같고, 어? 곧 엄마하고 부를 것 같고, 어? 그런다. 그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되네. 그럴 때는 부처님 전에 기도해서 극락세계에 가서 우리가 만나자 하고 부처님께 맡겨야지. 자기가 풀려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풀려고 하다 보면 이것이 더욱더 그냥, 어? 진흙탕에 빠져가지고 더, 어? 깊이 깊이 수렁에 빠지는 것처럼 더 그래 된다. 그러니까 거기에 비통한 마음을 잊지 못해서 날이 가고 해가 지나더라도 그것은 풀리지 않는. 우리 힘으로 풀 수가 없어. 우리 힘으로. 부처님께 맡겨야 돼.
자, 그 다음에 그러므로 참된 진리의 길을 가르쳐 주건만 마음이 열리지 않고 죽은 이의 은혜와 애정만을 생각하면서 욕정을 여기지 여의지 못하며 마음은 혼미하고 답답하여 어리석은 미혹에 뒤덮이게 되느니라. 나 아무리 좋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얘기해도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귀에 들어오지. 그 진리를 아무리 가르쳐주고 해도 그 애착에 매여가지고 애착을 놓지 못해요. 이 세상은 누구든지 다 한번 가게 돼 있어요. 가게 돼 있는데 그 애착을 놓지 못하고 삐통하고 그 지나간 세월만 생각이 나요. 이 영가에게, 저 영가들에게 나무아미타불 한 번 들려준 것이 큰 공덕이 돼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요 위패 모셔놓고, 평생 위패 모셔놓고, 다 스님들이 기도하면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소리 한 번만 영가가 듣기만 해도 그냥 헉 깨어나는 거예요. 잠에서 미몽사몽에 지금 떠돌고 있는데 그 미몽사몽에서 확 깨어난다. 거기를 일러줘야 돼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늘 이렇게 보고 늘 하니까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지만도 이렇게 위패를 모셔놓고 그 영가를 위해서 공양을 올리고 천도를 해주고 어? 또 염불을 해주고 하는 그것이 쉬운 일이에요. 그런 좋은 일을 가르쳐줘도 중생들이 그것을 안 받아들이고 그냥 애착에 매여가지고 어? 그냥 속이 답답하고 가슴이 벌렁거리고 어? 운다.
그럼 놓아버려야 돼. 놓아버리고 부처님 몇 개 다 맡기고, 음? 네 인연이 그거다. 버리면은 음? 다음에 가서 만나고 다음에 또 손자나 증손자로 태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 사바세계에 다 집착해가지고 그리움 속에서 살고 애정 속에서 살고 어? 사랑 속에서 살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놓지를 못해. 떠나간 사람은 놔서 자기 갈 길을 가도록 해줘야 되는데 살아있는 가족들이 그것을 가슴에 품고 있으면 가지를 못해. 부처님 법으로 해서 다 천도를 해서 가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걸 품고 안, 안, 안아가지고 그냥 마치 그건 뭐냐, 죽을 아들을 안고, 안고 있는 것과 같은 거야. 자기 가슴에 안고 있는 것이거든. 가슴. 아, 다시. 따라서 깊이 생각하여 잘 헤아리거나 마음을 스스로 가다듬어 열심히 도를 행할 수 없으며 세상 일을 끊어버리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다가 죽음에 이르게 되면 도를 얻을 수 없으니 어찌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마음을 다 가다듬어 가지고 음? 열심히 기도하고 염불하고 축원해주고 전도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것을 놓지 못해, 그 끈을 놓지 못하고 그냥 어? 그 애정만 가지고 살아. 애정만 가지고. 애정만 가지고 살다 보니까 가족이 못 놔주면 영가도 못 떠나. 영가도 못 떠나면 어때요? 주위를 늘 도는 거야, 주위를. 주위를 늘 돌고 중엄신이 돼가지고 주위를 늘 돌면은 좋지가 못해. 그래서 음? 마음을 딱 가다듬고 나무아미타불을 일심으로 부르게 되면은 꿈에라도 어머니, 내가 이제 부처님 나라로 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이 아미타 부처님의 힘이라는 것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 힘은 지옥 갈, 지옥 갈 사람도 건져가서 극락으로 데려갈 수 있는 능력. 왜 나무아미타불을 부르게 되면. 근데 안 불러. 부르긴 부르되 건성으로 불러. 지극정성으로 안 부르고. 세상 일을 끊지 못하고 그러다가 어? 우왕좌왕하다가 자기가 또 나이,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된다. 그 죽게 되면은 그 죽음에 임박했을 때까지도 바른 믿음을 갖지 못하고 도를 얻지 못했으면 그걸 내가 어찌 하겠느냐? 부처님인들 어쩔 수 없다. 그런 중생은. 자, 그러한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바세계는 뭐 어리석은 중생들이 모여서 살기 때문에 그 어리석은 것을 자기가 어리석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자기가 똑똑한 걸로 알고 있어. 자기가 잘난 걸로 생각하고. 그래서 특히 그 가운데 가까운 사람이 죽음을 맞이했을 때 정말 그것을 우리가 나의 마음 아픈 것을만 생각하지, 이 세상을 떠난 사람이 극락세계에 가도록 천도하도록 해주는 것은 생각을 하자. 우리 할 일은 뭐냐? 천도해주는 거야. 내가 신도회장님 돌아가시고 다 신도회장님한테 뭘 해드릴까? 평생을 내가 신세를 졌는데 뭘 해드릴까? 아, 이 양반을 위해서 내가 왕생가를 지어가지고 이 양반을 위해서 극락세계에 왕생하도록 해야 되겠다. 왕생가를 지어서 제사 때마다 그걸 가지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 또 아미타 시식을 만들어가지고 그 시식문을 가지고 모든 신도회장을 위해서 만든 시식문을 가지고 모든 영가들이 그걸 그만 듣고 다 극락세계에 가도록 천도해줘요. 얼마나 좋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반드시 이별은 오게 돼 있어요. 오게 되어 있는 이별을 빨리 오느냐 늦게 오느냐 뿐이지, 오게 되어 있는 이별을 너무 거기에 대해서 집착한다든지 해서는 안 돼. 이왕 간 거 갔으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로서는 다 영가가 왕생극락하도록, 또 나도 그 기회를 따라서 인생, 인생, 인생이 무상하다는 것을 느끼고 영가를 잘 천도하도록 해줘야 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제 친척이나 일가 친척이나 자식이나 부모가 먼저 떠난 뒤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 것을 어떻게, 어? 그 허전하고 마음에 안고 있는 그 짐을 어떻게 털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십구 제라는 것이 말이죠. 칠칠제를 지내면은 칠칠제 동안에는 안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나오다 보면 일곱 번 제사를 지내다 보면 그냥 자연적으로 그 마음이 좀 풀리고 사람을 만나고 그러다 보면 우울증에서 해결돼요. 우울증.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슬픔에서 이겨내는데 굉장히 큰, 물론 영가도 천도되지만도 그 슬픔에서 이겨내는 데는 엄청나게 힐링이 되고 그 살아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빨리 추스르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뭐 이렇게 모셔놓고 초제만 지내고 막제만 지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매일 오는데 어떤 사람은 막제날만 와. 어? 막제날만 와. 그러면은 야, 영가를 스님들 자한테 맡겨놓고, 음? 와서 가끔 향도 올리고 하지 않고 하는 걸 보면은, 야, 저 집안에 도대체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가르칠 건데 저럴까? 어. 내가 생각하더라도 답답하고. 어떤 사람도 매일 와. 매일 와서, 어? 정성을 들이고 또 기도하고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그래서 우리가, 어, 참고를 해서 오늘 이것은 친척이 서로 그리워하고, 어, 이별했을 때, 돌아가셨을 때 그 그리워하고 하는 그런 마음을 풀 수 있는 것에 대한, 어, 얘기들이니까. 아니 자공덕 고급을 제아등을 중생당생경마고 견노량수 개봉사유도.